포토저널리즘은 역사의 초안을 우리가 기록하거든요. 근데 그 초안인데 사실 그게 lasting image입니다. 마지막으로 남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사진을 왜곡되지 않고 객관적으로 잘 기록하는 게 포토저널리즘이 하는 일이고요. 중요한 뉴스를 경험하거나 알게 되면은 항상 우리가 눈 감아도 머릿속으로 떠오르는 이미지로 기억을 하죠. 제가 13살 때 한국을 떠나서 미국에서 공부하고 기자로 일하면서 항상 도전의 연속이었습니다. 82년도에 제가 대학교 갔을 때 그때 항상 제 목에는 카메라가 걸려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사진을 한번 보시죠.
아, 이게 첫 번째 사진이군요. 인생 네컷.
제가 82년에 UCLA 대학교 시절 때 이 프로페셔널 렌즈를 그때 이제 제가 필요했어요. 왜냐? 제가 이제 학교 신문사 기자로 일하면서 캠퍼스 뉴스도 촬영하고 스포츠를 매주 촬영할 기회가 있었어요. 매주.
예.
그 당시에는 이 프로페셔널 렌즈가 없으면은 아무래도 힘들었어요. 좋은 사진을 찍기가. 이것은 원하는 게 아니고 이건 필요했던 거기 때문에 제가 고민을 하다가 학자금 융자를 받아서 아버지 몰래 이 렌즈를 샀습니다.
그럼 실례지만 이게 그 40년 전에 그 렌즈예요, 지금?
예, 42년 전의 렌즈입니다. 그 당시에 거금 2,300불 주고 제 한 학기 등록금보다 더 많이 나갔습니다. 수동 포커스 렌즈로 초점을 맞춰가면서 움직이는 볼과 선수를 촬영하는 이 트레이닝이 사진기자가 되는 트레이닝 number one입니다. 움직이는 물체를 초점을 맞춰서 촬영하는 것. 어느 정도 터득을 했을 때, 아, 내가 사진기자로서 일할 수 있겠구나라는 기초적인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예.
또 한 번은 제가 로널드 레이건 대통령이 UCLA 근처에서 행사가 있었는데 경호원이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는 백악관 기자만 들어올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이거 보라고, 프로페셔널 photographer라고 그렇게 하고 <laughs> 네, 그렇게 해서 대학교 시절 때부터 대통령 사진도 촬영하고 그랬는데 제가 UCLA에서 스포츠 팀을 계속 취재하다가 UCLA가 NIT 챔피언십에 나간 적이 있어요.
예. 예.
1985년인데 미국에서는 이제 챔피언십을 우승하는 바스켓볼 팀이 네트를 가위로 자르는 세리머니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세리머니를 제가 촬영을 했는데 이게 바로 그 사진입니다.
여러분, 레지 밀러라고 아세요?
레지 밀러 알죠? 예.
레지 밀러입니다. 저하고 동기입니다.
아, 그러세요? 대박이다.
레지 밀러가 그때 85년에 뉴욕에서 챔피언십을 이기고 바스켓볼 네트를 자르는 저 사진을 제가 촬영해가지고 왔는데 이 사진이 우리 신문에도 나갔지만 UCLA 명예의 전당으로 아직까지도 걸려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 역사의 현장에서 피크 액션이 운동하는 사진이었다면은 사람들이 기억하는 것은 저 사진으로 영원히 역사에 남았다는 거.
근데 사진으로 첫 마디 말을 할 수 있다고 하셨는데 진짜 저 사진을 보면 저 라이트에서 그날의 영광도 보이는 것 같고 저 표정이랑 위를 우러러보고 있는 시선들 막 이런 거에서 그날의 어떤 기쁨이나 환희 같은 게 막 느껴지는 것 같아요.
예. 아, 맞네요. 그러네요. 맞아. 또 레지 밀러가 가장 높은 자리에 가 있고 이런 사진을 찍으시면서 사진의 매력에 빠지실 수밖에 없었겠어요, 진짜.
너무 멋진 사진이에요.
마음에 드는 사진을 촬영하고 나서 암실에서 이걸 프린트하면서 느끼는 기쁨은 그것은 다른 어디서도 느낄 수 없는 행복감입니다. 예, 성취감. 예, 그 성취감이 있어서 사진의 문해력을 더 갖추려고 열심히 했고, 예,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직업까지 연결됐습니다. 이 포토저널리즘은 역사의 초안을 우리가 기록하거든요. 근데 그 초안인데 사실 그게 lasting image입니다. 마지막으로 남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사진을 왜곡되지 않고 객관적으로 잘 기록하는 게 포토저널리즘이 하는 일이고요. 중요한 뉴스를 경험하거나 알게 되면은 항상 우리가 눈 감아도 머릿속으로 떠오르는 이미지로 기억을 하죠.
그렇죠.
그렇죠? 예. 2002년 하면은 뭐가 떠오르세요, 여러분? 한국에서.
2002년이면은 저 재수할 때인데 그때 국제 축구 대회가 있었잖아요. 난리 났었잖아요.
예, 예.
안정환 선수 그 당시 선수의 그 반지 키스 뭐 이런 거 난리 났었거든요. 아, 맞아. 요때 기억납니다. 2002년
아, 붉은 악마.
미국에 살고 있는 코리안 아메리칸들은 굉장히 자랑스러운 해였습니다. 2002년이. 그때 한국 사람으로서의 뿌듯한 자부심을 많이들 느꼈는데요.
최고였죠.
예, 또 여러분 4년 전에 시작했던 COVID-19 팬데믹 때 뭘로 생각나세요?
아, 코로나. 코에 뭐 쑤셔 넣는 거? 그거 너무 아팠거든요, 저는. 그거 너무 아팠거든요.
저는 그 보건소 앞에 끝도 없이 늘어선 줄하고 차량 대기선.
아, 맞아, 맞아.
미국이나 캐나다에서는 마스크였습니다.
아, 마스크.
아.
예, 이 마스크를 쓰는 걸 엄청 거부하는 문화거든요. 왜냐? 자기 자신을 숨기는 사람들, 은행 강도나 그런 사람들만 마스크 쓰고 다니지 일반인들은 안 쓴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 그러네요.
그런데 이제 미국이나 캐나다 사람들은 마스크를 쓰기 시작해야 됐죠. 예, 그것도 우리가 이미지로서 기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현 시대 21세기에 살고 있지만 여러분이 사진으로 기록하는 모습들이 잘만 기록하면 후세대에 21세기의 추억으로 남을 것입니다. 100마디 말보다 한 장의 사진이 더 힘이 있다는 거. 예.
스토리가 담긴 사진들이 인종, 언어, 문화를 초월하는 정말 강력한 언어인 것 같아요. 예.
제가 로스앤젤레스 타임스에 1987년에 들어가서 편집국 직원이 1000명이 넘었는데 거기에서 한 사람만 매일 특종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그쵸.
예, 그래서 그 보이지 않는 경쟁이 엄청 심한데 한국 사람으로서 어디 가면 지면 안 되잖아요. 예, 그래서 열심히 열심히 연구하고 또 제가 깨우친 것이 뭐냐면은 우리는 현실을 촬영하고 있는 것 같지만 사실 포착되는 장면은 그 현실보다 조금 앞서간 미래입니다.
승부사. 예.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상황을 보고 있을 때 다음 상황이 어떻게 될까 예측을 하다 보면은 그게 딱 포착 미래 사진인 거예요.
아, 그러네요.
그래서 사진을 촬영할 때 현실을 찍으려고 하지 말고 미래를 포착하는 습관, 예측하는 습관.
야, 미래를 찍는 거네요.
이해되셨습니까?
이해한 것 같습니다. 그죠? 예, 미래를, 잠깐의 미래를 찍는 거잖아요. 그죠?
좋은 사진을 촬영하려면 먼저 머릿속으로 촬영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저는 항상 그 다음 날 어떤 취재를 갈 건가를 생각하면서 잠잡니다. 그럼 잠자면서 머릿속으로 준비가 되는 거예요. 아침에 가서 보면은 그 장면이 나타나고.